마약 중독의 끝은 죽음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2023년 마약류 사범이 2만 7천 명이었는데요. 그 전에 대비 50%나 증가한 수치입니다. 우리 사회가 마약 퇴치에 실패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마약 중독자는 왜 안 줄어들까? 정신의학을 연구하는 권준수 교수입니다. 마약 중독의 끝은 죽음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만큼 빠져나오기 어렵다는 뜻입니다. 2022년 미국 필라델피아의 켄싱턴을 기억하시나요? 거리에 넘쳐나는 마약 중독자들로 큰 충격을 주었죠. 켄싱턴 거리는 지금 어떤 모습일까요? 놀랍게도 여전합니다. 사실 당연한 결과입니다. 마약 중독은 단기간에 쉽게 끊어낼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 마약류 범죄의 재범률은 2023년 기준 32.8%에 달합니다. 2023년 마약으로 처벌받은 마약사범 3명 중 1명은 재범자라는 뜻이죠. 마약사범 증가세도 가파릅니다. 2023년 마약류 사범이 2만 7천 명이었는데요. 그 전에 대비 50%나 증가한 수치입니다. 겨우 1년 만에 말입니다. 끊임없이 마약의 위험성에 대해 경고하고 단속을 강화해도 마약 중독자가 더 빠르게 늘고 있습니다. 우리 사회가 마약 퇴치에 실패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마약을 구하는 게 쉬워지고 있습니다. 이전의 마약은 유흥가 같은 곳에서 은밀하게 거래됐던 반면 요즘은 텔레그램 메신저 등 SNS를 통해 비교적 쉽게 마약을 구할 수 있죠. 최근 의료용 마약을 사용하는 사례가 늘고 있는 것도 문제입니다. 불법 마약은 약물 거래 자체를 차단하면 되지만 의료용 마약은 환자가 약물을 처방받을 때 이게 올바로 사용될지 아닐지를 미리 알기가 어려워서 잡아내기 쉽지 않습니다. 펜타닐이라고 들어보셨나요? 펜타닐은 아편계열의 마약성 진통제입니다. 몰핀보다 100배 더 강한 진통 효과가 있습니다. 이 펜타닐을 의사의 처방 없이 함부로 사용하는 건 정말 위험합니다. 섭취하면 잠시 기분이 좋아지지만 구역질과 호흡 억제, 근육 경직 등의 부작용이 함께 나타납니다. 근육이 경직되니까 중독자들은 목이 꺾이고 앞으로 쓰러질 듯 걷는 등 좀비와 같은 모습을 보입니다. 치명률 또한 강력해서 펜타닐을 과다 투여하면 호흡마비로 사망에까지 이를 수도 있습니다. 겨우 2mg이라는 극소량으로 말입니다. 그래서 일반인에게는 사용하면 안 되고 극심한 통증을 느끼는 환자 혹은 말기 암 환자에게 제한적으로 사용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 병원 저 병원 여러 의료기관을 돌며 펜타닐을 과다 처방받고 커뮤니티를 통해 불법으로 판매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펜타닐 중독자들은 자기들끼리 커뮤니티 안에서 약을 잘 처방해 준다는 병원 정보를 공유하기도 하고 아픈 척 연기를 해서 의사를 속이고 약을 타가기도 합니다. 이렇게 SNS 등에서 정보를 쉽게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마약성 진통제를 사용하는 사람이 계속 늘어나고 있는 겁니다. 마약을 시작하는 건 점점 쉬워지는데 이렇게 일단 마약에 손댄 사람은 멈추기 어렵습니다. 마약을 한 번만 하는 경우는 없다, 이런 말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마약은 한 번이라도 사용하면 다시 하고 싶은 마음을 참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중독 환자로 진단되려면 세 가지 조건이 필요합니다. 먼저 의존성입니다. 뇌에서 분비되어 사람에게 쾌감을 주는 신경전달 물질을 도파민이라고 합니다. 필로폰을 한 번 맞았을 때 나오는 도파민의 양이 평생 우리 몸 안에서 분비되는 도파민의 전체 양보다 오히려 많습니다. 마약 때문에 엄청난 쾌감을 맛본 뇌는 계속해서 더 강한 자극을 요구합니다. 이걸 바로 마약의 의존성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 조건은 내성인데요. 이전과 동일한 쾌감을 느끼려면 더 많은 마약이 필요한 현상을 말합니다. 우리 뇌의 세포막에는 도파민 수용체라는 게 있는데요. 신경세포에서 분비된 도파민이 이 수용체와 결합해야만 우리는 쾌감을 느낍니다. 그런데 마약 복용으로 도파민이 과하게 분비되면 도파민 수용체 수가 오히려 감소합니다. 인간의 몸이 늘 균형을 유지하려고 해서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이렇게 수용체 수가 줄어들면 이전과 같은 쾌감을 느끼기 위해선 도파민이 더 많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금단 증상입니다. 마약을 복용하지 않았을 때 우울과 불안, 통증 같은 증상이 나타나는 현상을 말합니다. 약물을 반복해서 복용하면 신경회로나 수용체는 그 수가 줄어들거나 손상을 입는 방식으로 마약과 어느 정도 균형을 이루며 지내게 됩니다. 그러다 갑자기 약물을 뚝 끊어버리면 금단 증상이 나타납니다. 그러면 다시 마약을 복용해야 그 상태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조건들이 연결되어서 마약을 경험한 사람들이 더 많은 양, 더 강한 효과의 마약을 계속 찾을 수밖에 없도록 만듭니다.
마약에 중독됐을 때 나타나는 심각한 부작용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정신질환입니다. 마약 중독자는 도파민의 활성도가 떨어져 있기 때문에 평소에는 오히려 의욕이 없고 우울하고 굉장히 위축되어 있습니다. 사회활동이 어려울 만큼 말도 감정도 별로 없는 무해 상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마약을 복용하면 갑자기 도파민이 확 분비되면서 기분이 좋아지고 행동도 달라지게 됩니다. 약물의 종류에 따라 환각이나 망상을 겪기도 합니다. 이 전체 과정은 모두 뇌에 어마어마한 스트레스가 됩니다. 정신질환은 주로 뇌가 원래부터 취약했던 사람이 스트레스에 노출되었을 때 발병하는데요. 이런 분들이 마약까지 해버리면 가뜩이나 약한 뇌가 더 손상을 입고 정신병으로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2024년 캐나다에서는 사춘기 시기에 대마를 사용했던 사람이 조현병이나 양극성 장애와 같은 정신질환 발병 위험이 미사용자보다 무려 11배나 더 높다는 연구 결과가 발표되었습니다. 이렇게 위험한 마약을 우리 사회가 막아야 하는 건 자명한 사실입니다. 다양한 대안이 있겠지만 저는 답이 의료에 있다고 믿습니다. 마약 중독은 F19.2라고 하는 질병분류 코드를 가진 질병입니다. 전문가의 치료와 도움 없이 혼자 중독에서 벗어나는 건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하지만 지금 중독자들이 갈 수 있는 국내 치료시설은 아주 극소수밖에 없습니다. 2023년 기준으로 마약 치료의 86% 이상이 고작 두 곳의 치료시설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치료에 대한 보상도 부족하니 의료진 부족 문제를 겪는 곳도 한두 곳이 아닙니다. 해외에선 중독자들을 치료하고 재활하는 것에 초점을 맞추는 방향으로 정책이 바뀌고 있습니다. 미국은 약물법원이라는 것을 만들어서 중독자의 상태에 따라 치료 프로그램을 처벌과 병행시키고 사회에 복귀해서도 외부 재활센터와 연계해 생활할 수 있도록 회복을 위주로 한 시스템을 만들었죠. 현재 미국 전역에 2,000곳이 넘는 지역사회에서 약물법원이 시행되고 있고 캐나다를 포함해 호주, 뉴질랜드 등도 이를 설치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마약 중독자들에게 새 주사기를 나누어줘서 효과를 얻은 사례도 있습니다. 마약 투약을 막지는 못할 망정 새 주사기를 나눠주다니 이상하죠? 2020년 미국 켄터키주에서 했던 실험인데요. 주사기를 재사용하거나 타인과 돌렸을 때 생기는 간염, 에이즈 같은 전염병이 지역사회에 퍼지는 걸 막는 게 1차 목표였습니다. 두 번째는 중독자들이 치료 프로그램에 들어오도록 유도하는 거였습니다. 연구팀은 180여 명에게 새 주사기를 나눠주면서 치료 프로그램을 병행했고 44%가 넘는 사람들이 계속 프로그램에 참여해 마약 사용을 줄이거나 중단하는 효과를 볼 수 있었습니다. 마약 재범률이 30%를 넘고 마약 사범수는 2만 명을 넘어버린 지금 치료 중심의 정책이 마약 중독자의 증가를 막는 핵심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 이미 많아진 중독자들을 다시 사회로 복귀시킬 해결책을 내놔야 할 때입니다.